내가 보고 싶어도 참어.
애기 작게요.
오!
1 더하기 1은 2.
오!
맞았어요.
2 더하기 2는 4.
자, 첫 번째 메시지는 직각 어깨가 매력적인 에릭의 어깨 너비는 과연 몇 센티미터일지 궁금해요 라는 메시지거든요.
네, 바로 한번 재볼까요?
네. 여기 줄자가 준비되어 있어요.
자, 이런 아이템은 일단 걷어두고. 아, 예, 부끄럽습니다. 아이템 걷어두시고요.
네, 직접 재주실 분.
자,
평소에 뭐 어깨가 넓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뭐 제 키에 비해서.
몇 센치 정도 예상하세요?
아, 근데 저 사실 주연이 형보다 2cm 넓어요, 정확히. 저희 그 PT쌤께서 재주셨는데 주연이 형보다 한 2cm 넓었습니다.
자,
근데 에릭이 어깨가 되게 예뻐요.
그렇게 넓진 않아요.
몇인데요?
발표하기 전에 에릭이 형이 예상하는 어깨 넓이는?
제 기억은 저번에 48이었는 거예요. 제 기억은 저번에 48이었는 거예요.
네, 1cm 줄었어요.
아. 줄자를 꺼낸 김에 다음 메시지도 있는데 네. 주연이 형 손이 큰 걸로 유명한데 멤버들과 손 크기 재서 이제 정말 주연이가 손이 제일 큰지 확인하고 싶다고.
아, 네. 이거는 그냥 안 봐도 제가 딱 큰데.
그러면 제일 작은 멤버랑 비교만 한번 해볼까요?
제일 작으신 분이 누구?
학년이 형 아니면 뉴
제가 제일 작아요. 뉴? 나 커. 아, 진짜?
학년이 형이 제일 상연이 형도 작아요.
학년이가
아, 상연이 형 작아요.
아.
한마디 차이 나네. 한마디 차이 나네.
저도 멤버들 중에 손이 큰 편이거든요.
아,
한번 네.
와, 근데 이거
와, 근데도 크세요. 와, 근데도 크세요. 한 23cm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아니, 21.5예요.
재보셨어요?
네, 저 이거 엄청 많이 쟀어요.
오늘 그럼 잴 필요가 없겠네요?
뭐 똑같이 나올 거예요.
아.
재봐요. 더 길었을 수 있으니까.
진짜 딱 21.5. 아, 진짜요? 네. 아.
와, 정확하네.
팬바타 종형입니다. 다음에는 이제 또 특정 애교를 보고 싶다고 멤버들을 찝어주셨어요. 첫 번째 현재 형, 네. 두 번째 찬이 형, 세 번째 선우 형. 앞으로 나와주세요. 일단 현재 형은 난 포도야 내가 보고 싶어도 참아 이고요. 찬이 형은 찬이 애교 못해.
아, 마지막에 흥이 있어야 돼요. 네, 흥까지
흥까지 같이 해주시고. 네. 선우 형은 애기 작게요.
누가 애기예요?
애가 애기래요.
아, 네. 네. 마이크 한 번만 전달해 주시면.
아, 저부터 하는
네.
더비 고마워요. 더비 고마워요.
포도 뭐 좋아하세요? 거봉 좋아하세요? 뭐 그냥 포도 좋아하세요? 샤인머스켓 좋아하세요? 그럼 샤인머스켓 버전으로 가겠습니다. 그럼 샤인머스켓 버전으로 가겠습니다. 내가 보고 싶어도 참어.
와, 너무 귀엽다.
야, 우리 빠르게 하자. 우리 빠르게 하자.
이 박수 뭐야?
빠르게 진행하는
위로의 박수.
저런 저런.
애기 작게요.
오.
애기 작게요.
오.
빨리.
이제 마지막이야.
와, 진짜 마지막은 잘해주겠지? 와, 진짜 마지막은 잘해주겠지? 그럴 것 같아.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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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탄에 애교 못해. 탄에 애교 못해. 탄에 애교 못해.
이제 영훈이 형부터 이렇게 주연이 형 순으로 돌아갈까요?
네.
빨리 빨리 바로 이렇게 바통 넘기듯이 넘기자.
빨리 하세요.
나도 애교 못해.
오.
띠드버거 사주세요.
안 사주면 혼날 것 같아요.
1 더하기 1은 2. 네, 맞았어요.
2 더하기 2는 4.
3 더하기 3? 아, 이미 하고 계세요, 네.
아니, 그래도 봐야죠. 그래도 봐야죠.
아, 봐야죠. 도와주려고 한 거잖아요.
아니, 서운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서운했어요?
아니요, 전혀.
네.
뿌잉뿌잉.
이거는 비였어.
누나 너무해. 누나 너무해.
네. 와. 아, 죄송한데 저는 그냥 표정으로 하겠습니다. 들어주세요. 한번 들어주세요. 표정으로 하게. 에릭이는 다람쥐.
에릭이는 편집.
이거 볼 거예요. 편집 당하는지 안 하는지.
네. 나 꿈꽃도 기진 꿈꽃도. 나 꿈꽃도 기진 꿈꽃도.
저희 멤버들 11명 모두 애교 보는 게 쉽지 않거든요.
맞아요. 정말.
근데 정말 다 볼 수 있게 해줘서 너무 팬분들한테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